지금 이곳은 모로코의 전통시장입니다. 여기선 이런 음식들을 먹어볼 수 있는데요. 이 낯선 땅의 모로코 음식이 과연 한국 음식과 비슷할까요? 지금 시간은 오후 5시 반.
5시, 6시 2분 정도인데
시장은 점점 더 북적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시장 몇 분 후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몇 분 전까지는 이렇게 북적이던 곳이 갑자기 텅 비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모로코 길거리 음식을 먹어보면서 한국 음식과 뭐가 비슷한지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모로코 우지다의 전통시장입니다. 지금 시간은 5시 40분. 이프타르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시장은 여전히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모로코 시장엔 다양한 음식들이 있는데 오늘 제가 찾을 건 한국과 비슷한 음식들입니다. 그런데 잠깐, 여러분 이프타르가 뭔지 아시나요? 이프타르는 이슬람에서 하루의 단식을 마치고 첫 번째로 먹는 식사를 뜻합니다. 라마단 기간 동안 무슬림들은 해가 떠 있는 동안 음식과 물을 먹지 않는데 해가 지면 이프타르를 하며 하루의 첫 식사를 하게 됩니다. 시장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로코는 은근히 한국과 비슷한 음식들이 많은데요. 여러 가지 종류의 대추들도 눈에 보이고 하나하나 엮은 이것은 곶감처럼 보이지만 피그라는 말린 과일입니다. 모로코 시장 구경을 하며 흔하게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올리브인데요. 한국에서는 반찬 가게가 있다면 이곳에선 올리브를 다양한 맛과 향신료를 곁들여 먹기 때문에 형형색색 다양한 올리브들과 절인 고추, 절인 파프리카 등이 있습니다. 모로코에선 여기가 반찬 가게인 셈입니다. 이 시장에서 제일 첫 번째로 한국과 비슷한 음식을 찾은 건 바로 모로코의 세바키아인데요. 모양도 그렇고 반짝거리는 꿀까지 한국의 약과와 정말 비슷합니다. 이건 튀긴 후에 꿀에 담가서 달달한 맛이 나는 디저트인데요. 모로코에서 특히 라마단 기간 동안 많이 먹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직은 먹을 수가 없습니다. 아직 해가 안 졌기 때문에 이프타르 시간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해요. 이따가 맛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음식. 이건 모로코 길거리에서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정어리 튀김입니다. 이거 한국의 빙어 튀김이랑 엄청 비슷한데요? 차이점이 있다면 모로코 정어리 튀김은 빙어 튀김보다 향신료가 조금 더 강하다는 점이에요. 이것도 역시나 아직 먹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시간은 5시 45분. 해가 지려면 아직 30분은 더 기다려야 해요.
이 생선 튀기는 사장님이 이 생선은 일찍 문을 닫는다 그래서 미리 샀거든요. 아직 그 첫 식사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안 돼서 먹지 못해요. 아, 냄새라도 맡아보자.
냄새라도 먼저 맡아보겠습니다.
아,
냄새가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지금 시간은 6시 14분 정도 되었습니다. 이 정도만 돼도 이제 택시기사들이나 밖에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집에 가서 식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도로가 점점 텅텅 비기 시작해요. 근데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사람이 없죠? <laughs> 텅텅 비었습니다. 오늘은 한 6시 20 몇 분 정도가 이프타르를 시작하는 시간이라고 하는데 아직 10분 정도 더 기다려야 합니다. <laughs> 너무 배고파요.
그럼 기다리는 동안 이곳이 이프타르 직전에 어떻게 변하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진 도로에 차들도 많고 사람들도 많이 다니고 있는데요. 일몰이 지기 시작하는 6시쯤이 되면 도시 전체는 텅텅 비고 길거리에 사람이 다니지 않습니다. 모두 집이나 식당에 가서 단식 후 첫 식사인 이프타르를 즐기러 갔거든요.
이제 식사를 하라는 알람이 울리는 거예요. 엄청나게 크죠?
와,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오랜 시간 기다린 끝에 눈물겨운 정어리 튀김 첫 한 입 드디어 갑니다.
한국에서는 빙어튀김을 많이 먹잖아요. 근데 모로코에서는 이 정어리를 많이 먹습니다. 숯불에다가도 구워 먹고 튀김으로도 해서 먹는데 길거리에 이렇게 팔아요. 엄청 바삭바삭하고 짭짤하고 되게 맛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한국에서도 먹는 그런 식재료들을 모로코에서도 비슷하게 먹는 음식인 거죠. 튀김은 신발에 튀겨도 맛있다고 하잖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튀김옷에 향신료가 첨가되어서 감칠맛이 엄청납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여기에 레몬즙까지 뿌려주면 완전 지중해식 스타일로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모로코에서 길거리 음식을 먹을 때 빠질 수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거. morocco 사람들이 가장 많이 마시는 민트티인데요. 한국에서는 녹차를 많이 마시지만 모로코에서는 무조건 민트티를 마십니다. 이날 날씨가 유난히 추웠는데 지금 딱 뜨끈한 차 한 잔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모로코의 민트티는 티백을 넣고 우려내는 차가 아니라 민트에 생잎을 가득 넣고 설탕도 듬뿍 넣어 달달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꼭 이렇게 높이 따라줘야 하는데요. 이렇게 따라야 공기가 들어가면서 거품이 생기고 향이 더 살아납니다. 이게 바로 morocco 전통 민트티입니다.
이 민트티는 모로코에서 무조건 먹어야 하는 티거든요. 민트와 설탕을 넣어서 달달하게 만든 차라서 굉장히 따뜻하고 민트의 알싸한 향도 나고 달달하고 되게 중독적으로 맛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이프타르가 제대로 시작되는 느낌입니다.
도로에 차가 한 대도 없죠. 지금이 이프타르 하는 시간이라서 하루 종일 이제 쫄쫄 굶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배고프니까 다들 식당이고 집에 가서 다 식사를 하는 시간이라 도시가 텅텅 비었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조금 특별한 곳을 찾아봤는데요. 여기는 여성분들이 오면 무조건 좋아할 모로코의 전통적인 디자인이 가득한 레스토랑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들어서자마자 완전 모로코 느낌 그대로입니다. 이 조명도 모로코의 전통 문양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놓여진 각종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너무나도 예뻐서 집에 훔쳐가고 싶더라고요. 화장실도 모로코 전통 문양의 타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커튼 자수도 모두 핸드메이드, 이 나무 가림막도 모두 손수 깎아서 만든 작품입니다.
와, 여기 식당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모로코의 전통 문양이 굉장히 많은 식당입니다. 이쪽에도 보시면은 이제 모로코 킹, 왕이 이렇게 있습니다. 모로코는 이제 킹덤이기 때문에 이렇게 왕을 이렇게 모시는 국가예요. 그래서 존중하고 존경하는 이런 문화가 있고요. 굉장히 이 식당은 모로코의 그 전통적인 문양과 핸드메이드로 만든 소파나 쿠션 같은 것들이 굉장히 눈에 돋보이고 이렇게 핸드메이드 예술가들이 굉장히 많은 나라이기도 해요, 모로코가. 그래서 이런 전통적인 모양들을 구경하고 그릇이나 여러 가지 액세서리들을 보는 재미가 굉장히 뛰어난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세네 가지의 반찬과 밥과 국을 함께 먹는 것이 기본 한식 한상 차림이라면 모로코에서는 종류별의 빵과 하리라 스프, 우유와 디저트, 타진이 기본 한상 차림입니다.
저는 이 그릇이 굉장히 탐나거든요. 이게 미니 플레이팅 도자기인데 모두 다 핸드메이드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올리브오일이나 이런 크림 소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플레이팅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이 그릇이 너무나도 탐이 나더라고요.
특히 이 하리라 스프는 모로코 라마단 기간에 자주 먹는 음식인데요.
Perfect.
이건 아까 시장에서 구경했던 말린 피그입니다.
달콤해.
이제 메인 요리를 먹어볼까요? 이게 바로 모로코의 대표 요리, 램타진. 이 타진은 양으로 요리한 타진인데 그 맛이 한국의 갈비찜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소고기 타진으로 먹으면 맛이 거의 흡사하고요. 한국 갈비찜처럼 단짠단짠한 맛이 나면서 오래 푹 익힌 요리라서 고기도 굉장히 야들야들합니다.
이게 맛이 어떠냐면은 한국의 갈비찜 있죠? 소갈비찜. 딱 소갈비찜 맛이에요. 약간 그 간장 베이스의 달달한 맛도 나면서 그 푹 익혀가지고 고기가 굉장히 야들야들한 그런 소갈비찜 맛이 납니다.
그런데 차이점이 있다면 한국에서는 대추를 넣어 요리를 하는데 모로코에서는 말린 푸룬을 넣어 천연 설탕 역할을 톡톡히 해줍니다. 정말 신기한 점은 어찌됐든 이 요리의 포인트를 살리기 위해서 비슷한 재료, 대추나 푸룬을 사용했다는 점인데 한국과 모로코가 지리적으로 굉장히 먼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음식의 조리법이나 맛이 비슷해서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이 레스토랑 분위기도 너무 좋고 음식도 정말 최고였습니다. 나오는 길에 방명록도 쓰고 나왔습니다. 이 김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곳에서 모락모락 김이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이곳은 무슨 음식을 팔고 있을까요? 이건 바로 양머리 샌드위치입니다. 사실 이곳은 아까 낮에서부터 무언가 오래 푹 끓이고 있길래 관심 있게 봐두었던 곳이었거든요. 적어도 2시간 이상 푹 끓여서 야들야들해진 양머리 고기 샌드위치를 먹어볼 수 있는 곳입니다. 양머리가 너무 직관적으로 있어서 조금 거시기하긴 했지만 한국에서도 소머리 국밥이나 소머리 수육 같은 음식이 있듯이 모로코에서도 양고기 머리와 염소고기를 먹어볼 수 있습니다. 부드럽게 익혀진 양머리 부위를 빵 사이에 넣고 다양한 향신료를 뿌려서 먹는 건데요. 이건 비주얼이 강한데 과연 맛은 어떨까요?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He ask you.
적당한 지방과 살코기가 어우러져서 굉장히 부드럽고 향신료가 첨가돼서 향이 강한 게 특징입니다.
You want to try?
음.
한국에는 소머리 국밥이 있잖아요. 국밥을 따뜻하게 말아가지고 소머리 고기살을 썰어서 먹는데 이거는 cumin이랑 안에 각종 향신료를 넣어가지고 좀 이국적인 맛이 나면서도 염소의 잡내는 전혀 안 나요. 굉장히 부드러운 맛이 납니다.
모로코의 다양한 길거리 음식을 한국 음식과 비교하며 먹으니 더욱더 재밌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모로코에서만 먹을 수 있는 특별한 길거리 음식. 이게 바로 모로코 스타일 달팽이 요리. 모로코 사람들은 이걸 간식처럼 즐겨 먹는데요. 원래는 달팽이를 제가 직접 까서 먹어야 하는데 제가 외국인이다 보니까 사장님이 직접 까서 주시더라고요.
شوف la poubelle هنا، يلا هاك هز، يلا هيا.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لا بدك في المغرب.
هناك في المغرب، بلجيكا ولا فرنسا ولا فين؟
فرنسا.
이게 한국에서는 길거리에서 약간 소라 고동 같은 거를 어린이대공원이나 이런 데 가면 팔잖아요. 이제 달팽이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달팽이가 굉장히 부드럽고 이게 눈 더듬이 있는 데를 보면 조금 가여운 느낌이 들긴 하지만 안 보고 먹으면은 그냥 뭐 골뱅이보다 조금 더 소프트한 느낌이 나는 그런 맛입니다.
يلا ها، يلا mange.
맛있어요.
아니, 근데 제 남편은 달팽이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사장님이 계속 권하시더라고요.
تكميو هذا غير مزيان لك بحال اللي طويات الصدر. هذا اللي فيه الدواء ما تاكلوش، هذا الكمي فيه ما فيش منفعه هذا مكمي مكمي.
لا قلت لك سميتو.
عا كل سكوت شحال فيك نهضروا معكم غتسمعوا حنا ولدناكم ناكم ولدتو. الشرب هذا ورد عليا الخبر، قال لا كملي انت، لا كملي كلي بعدا. الشرب هو رد عليا الخبر شي واحد هذا تشربوا يا
달팽이 국물은 각종 향신료를 넣고 오랫동안 푹 끓여낸 거라 색깔이 엄청 진하고 검습니다.
You will feel something. Drink more.
c'est bon ولا c'est pas bon. هذا غير مزيان لك انت يا هذا مزيان لك الصدر شربوا.
وهذا نشربو.
هذا هضره معاك أنا باش نتخلص نتخلص أنا عليك انت يا وصافي. مالكم راسكم قاصح أولاد اليوم.
약간 사약 같은 느낌도 드는데요.
약간 한약 먹는 맛이 나는데요.
كمل بوبوش.
여기 이제 <laughs> 아주머니가 다 이제 마시고 끝내래요.
شرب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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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ولا شربوا له. زيد encore.
No, c'est bon.
여기 사장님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Il n'y a pas de l'eau après. Après de l'eau داكشي تتمونجي.
She said, no, don't drink cold water after.
외국에서 잔소리 많이 하는 이모 만난 줄 알았습니다. 이제 마무리로 아까 시장에서 봤던 morocco 전통 디저트 세바키아를 먹어볼까요?
شوية من هذه والاخرين
morocco 사람들은 이프타르 후에 달달한 디저트를 꼭 먹는데요.
وا وشوية من هذه.
그 중에서도 한국 약과와 맛이 비슷한 이 과자의 이름은 세바키아입니다. 이 과자는 묽은 반죽을 뜨거운 기름에 흩어지게 튀겨 만든 과자를 시럽이나 꿀에 절여 만든 건데요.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한국에서 먹는 약과 있잖아요. 약과랑 맛이 비슷한데 엄청 겉에 꿀이 엄청나게 반질반질하게 많이 묻어있죠? 약과랑 굉장히 비슷한 맛이 나요. 굉장히 달콤하고 입안에서 사르르 녹습니다. 약과는 약간 좀 쫄깃한 식감이 있다면 이거는 조금 더 부드러운 식감이에요. 조금 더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식감.
그리고 모로코에서는 이걸 민트티랑 같이 먹으면 환상의 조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약간 튀긴 거라서 그런지 고소한 맛도 있고 맛있습니다.
이곳 사장님이 시식도 이것저것 많이 주셨는데요.
데이트에서 초콜릿 같은 맛이 나요. 맛있는데? 미지야. 네. <laughs>
제가 맛있다고 하니까 사장님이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배가 너무 부른 관계로 이거는 집에 가서 먹을래요. <laughs> 배가 너무 불러.
오늘 이렇게 morocco 길거리 음식들을 먹어보면서 한국 음식과 얼마나 비슷한지 비교해봤습니다. 확실히 음식이란 문화는 달라도 사람들 입맛을 맞추기 위해서 비슷한 방식으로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오늘 먹었던 음식 중에서 한국 음식과 가장 비슷했던 건 뭐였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شكرا سلام.
모로코에서의 길거리 음식 탐방, 오늘도 너무 맛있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비슬라마!